삼겹살이 이천 원이네요. 네, 이천 원 맞습니다. 여긴 대체 어떻게 이천 원에 삼겹살을 파는 걸까요? 아, 일 인분 가격은 아니네요. 백 그램에 이천 원입니다. 보통 고깃집이 일 인분에 이백 그램이니 일 인분에 사천 원입니다. 그래도 엄청 싸네요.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가격의 비밀 무엇일까요? 우선 가게가 지하에 위치해 있습니다. 아무래도 지하가 건물 중에서 가장 임대료나 월세가 저렴한 편이라서 가격 책정에 도움이 된 것 같아요. 대신 지하에서는 고기 냄새를 빼기가 다소 힘들기 때문에 가게 안에 삼겹살 냄새가 조금 나는 편이더라고요. 고기 무한리필집 가면 나는 그 냄새 비슷합니다. 고기 외에도 다양한 메뉴가 있습니다. 마라자객인데 왜 마라 메뉴가 없나 했는데 요리류에 있네요. 원래 마라 전문점인 식당이었는데 바뀌었다고 합니다. 현 시점에서는 마라 요리는 아직 준비 중이라서 미리 연락해야 가능하다고 해요. 삼겹살 외에도 갈매기살이 있습니다. 그 외에 홀 이용료가 일 인당 천 원씩 있고요. 홀 이용료에 물값, 소금, 쌈장, 김치 등등이 포함입니다. 쌈채소도 한 바구니 당 이천 원에 판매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냉장고 안에 들어있습니다. 고기 퀄리티도 봐야겠죠. 삼겹살 양이 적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적지 않습니다. 팔천 원어치를 주문하면 불판 가득 채우고 남는 정도인데요. 제가 친구랑 둘이 가서 삼겹살이랑 갈매기살 배가 찰 정도로 먹었는데 고기값이 이만 원이 안 나오더라고요. 저희들이 양이 그렇게 작은 게 아닌데 말이죠. 양은 합격점, 그런 퀄리티를 봐야겠죠. 보통 가격이 낮으니 퀄리티를 기대 안 하고 오게 됩니다만 어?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질 나쁜 고기는 안 나오고요. 그냥 동네 마트에서 세일하는 고기 사서 구우면 비슷한 느낌? 삼겹살 양껏 먹을만 합니다. 퀄리티 괜찮아요. 갈매기살은 이거 약간 호불호 있을 수 있습니다. 보통 무한리필 고깃집 가면 양념간 좀 강하게 한 고기 느낌이에요. 소금이랑 간장 양념이 되어 있는데 간이 셉니다. 짭짤해서 밥이랑 잘 어울리긴 하더라고요. 사이드로 파는 라면도 이천 원밖에 안 해서 놀랐습니다. 그냥 밖에서 봉지라면 사면 천 원인데 마진이 거의 안 붙더라고요. 라면 맛은 뭐 당연히 라면 맛입니다. 특별할 건 없어요. 완전 초저가 그 자체 삼겹살 집이었고요. 주머니 사정이 궁한데 고기가 먹고 싶다면 딱 맞는 곳입니다. 최소한의 퀄리티는 보장이 되어 있다 싶네요. 사장님도 되게 친절하시고 설명도 이것저것 해주시더라고요. 번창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강릉정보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